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바로 동적 분석을 통한 소프트웨어 성능 효율성 분석입니다. 어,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이게 단순히 버그를 찾는 걸 넘어서요. 프로그램 성능을 좀 실질적으로 어떻게 끌어올릴 수 있는지, 네, 그런 통찰이 담겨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동적 분석이 시스템 성능 최적화에 구체적으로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뭘 좀 주목해야 하는지 이걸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걸 목표로 삼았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보통 이제 동적 분석하면 오류 탐지를 많이 떠올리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성능 관점에서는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네, 아주 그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동적 분석은 프로그램이 실제로 실행되는 동안 어디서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지, 그러니까 성능 병목 지점을 정말 귀신같이 찾아내는데 아주 탁월합니다.
음.
정적 분석만으로는 알기 어려운 그런 실제 작동 상황에서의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게 핵심이죠.
아, 실제 작동 상황이요?
네, 예를 들면 특정 기능이나 component가 실행 중에 정확히 몇 번이나 호출되는지 뭐 이런 구체적인 데이터를 뽑아낼 수가 있어요.
아, 호출 횟수 같은 그런 실질적인 작동 데이터군요.
네네. 바로 이 지점이 진짜 흥미로운데요. 자료에 따르면 이 호출 횟수가 많은 component, 그러니까 자주 사용되는 component가 성능 개선의 핵심 타겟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강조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여기서 그 유명한 파레토 법칙, 어, 팔공이공 규칙이 등장하더군요. 프로그램 실행 시간의 약 팔십 퍼센트가 전체 코드 중에 단 이십 퍼센트 부분에서 소요된다는 바로 그 이야기죠.
맞습니다. 바로 그 팔공이공 법칙이 성능 튜닝의 방향을 아주 명확하게 제시해준다는 점에서 중요해요. 모든 코드를 뭐 다 최적화하려고 애쓰기보다는 실제 실행 시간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그 핵심적인 이십 퍼센트의 자원과 노력을 집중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이라는 거죠.
아,
제한된 시간과 예산 안에서 최대의 성능 향상 효과를 보려면 바로 이 음, 소위 핫스팟을 공략해야 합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자주 호출되니까 이게 아니라 실행 시간의 대부분을 차지하니까 여기에 집중해야 한다, 이 말씀이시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 팔공이공 규칙은 어, 청취자분께서도 실제 프로젝트에서 자원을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 결정할 때 아주 유용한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런 성능 분석은 개발 과정 중에서 주로 어느 시점에 이루어지나요?
음, 전통적으로는 개발이 어느 정도 완료되고 시스템 전체를 통합해서 테스트하는 단계에서 많이 수행됐습니다. 아무래도 시스템이 실제 운영 환경과 유사하게 작동할 때 병목 현상을 좀 제대로 파악할 수 있으니까요.
네네.
그런데 요즘에는 좀 더 이른 단계에서도 접근하는 추세입니다.
아, 더 이른 단계라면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자료에서도 언급된 것처럼 테스트 하네스라는 걸 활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테스트 하네스요?
네, 이게 뭐냐면 특정 코드 조각이나 서브 시스템을 독립적으로 실행하고 테스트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뭐랄까 일종의 실행 환경인데요. 이걸 이용하면 전체 시스템이 완성되기 전이라도 개별 component나 모듈 단위로 성능 측정을 미리 해볼 수 있는 거죠.
아하.
개발 초기에 잠재적인 성능 문제를 발견하고 수정할 기회를 얻는 겁니다.
어, 관련해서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자료에서 언급된 성능 testing syllabus 관련 교육과정 자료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아, 테스트 하네스를 통해서 개발 초기에도 성능 분석이 가능하다는 점은 상당히 실용적인 정보네요. 네, 개발 후반부의 성능 문제로 골머리 앓는 경우를 좀 줄일 수 있겠어요.
그렇죠. 미리 발견하면 좋으니까요.
그럼 오늘 논의를 좀 정리해보자면 동적 분석이라는 게 단순히 버그 잡는 걸 넘어서 시스템의 실제 작동 데이터를 기반으로 성능 병목 지점을 정확히 찾아내고 또 팔공이공 법칙 같은 원칙을 적용해서 최적화 노력을 집중시키는 아주 강력한 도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정확합니다. 결국 시스템이 실제로 어디서 시간을 보내는지 이걸 알아내는 게 핵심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만한 좀 흥미로운 질문이 있습니다.
네, 어떤 질문이죠?
만약 우리가요, 시스템의 어느 부분에서 시간이 주로 소요될지를 개발 초기 단계 혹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예측하거나 파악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병목 현상이 실제로 측정되기 전이라도 말입니다.
오, 그건 정말 중요한 질문인데요. 미리 예측할 수 있다면.
네, 그렇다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설계나 초기 개발 방식, 심지어 테스트 전략까지도 지금과는 상당히 다른 방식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요? 성능 문제를 나중에 해결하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회피하거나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말이죠.
아, 그렇겠네요.
이 질문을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한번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